녹화 따스. 그리고 스크림 파일 나도 들었다.
어! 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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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하! 하! 몰라.
총구다.
근데 그쪽으로 갈걸?
어 씨발.
넘어.
아니 데이비드 킹이 파, 캐비넷에 들어가 있어. 나는 파로마니까 그렇다 쳐. 니는 뭐야 이 새끼야.
문을 따야 하는데 왜 문을 아무도 안 따냐?
옛날에 어그로 어떻게 끌었지?
웬만하면 일찍 자.
아들 죽어. 엄마가 날 죽인 거야 이거는.
<laughs>
칼찌도 썼단 말이야. 문 열었냐?
열었는데?
오케이. 어! 아 뒤에 오는구나. 아 파로마 좀 써볼라 했는데.
오.
<laughs>
아니 삼손전등 씨. 어어.
오케이 실명. 하, 안 맞지 임마. 뭐 뭔데?
뭐임?
뭔데?
아, 그 중구 중구. 으 으
아! 와 비웅.
왜, 왜, 왜?
아니 죽은 거였는데 지 혼자 갑자기 벽에 박고 신음소리 내는데? 아니!
중군데 어떻게 부상?
아 나 죽었다. 아 나 왜 이렇게 어그로를 못 끌지? 제발! 아! 설마. <laughs> 아 씨발.
아!
안 보여. 아 타이밍은 아는데 템을 안 끼고 왔다. 왜 나 템이 없지 근데? 야 맞다. 아 이거 템 떨구는 거다 이거. 맞으면 템 떨구네.
프랭클린?
응. 아 이픽 트롤인가봐. 아니 발전기 안 돌리고 내 옆에서 기타 치는데?
왜? <laughs>
기타 어떻게 친 거야? 심지어 좀 잘 쳤어. 왜 이렇게 어렵냐? 네 랭크 좀 한번 봐봐.
나 그 똥, 똥색 게임. 똥색 삼.
똥색 왜 이렇게 어려운 거 같지? 님 퇴장. 우리 보고 님 퇴장.
뭐가?
님 퇴장. 님 퇴장.
뭐라는 거야, 병신 새끼가?
님 입장. 뭔데 이게? 아!
장애인, 장애인임?
아, 아, 아. <laughs> 아, 나간 거였구나. 채팅, 채팅 친 줄.
여기까지 뛴다고? 멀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좀... 아, 종구네. 스피릿 아니고. 으, 쉣. 설마. 되다. 아유, 한 대 맞겠네. 야, 아, 니 때문에 내가 쳐맞잖아. 오! 한번 주고. 아, 이번에 맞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주고. 호호호! 엄마한테 전화 왔다, 야. 이번에 그냥 바로 내려버려. 아. 깨면은 엄마한테 전화 왔어요, 근데. 큰일 났다. 엄마, 나 바빠. 시리야, 전화 받아!
족가세요.
엄마, 미안해. 아, 분노 차가지고 이번에. 아! 야, 이 정도면 유사판자 아니냐, 이거는? 이거 절대 안 내립시다, 이거는. 절대 안 내려, 이번에. 이거 어차피 내려도 죽거든요? 으. 아, 한 바퀴 더 돌걸. 아. 절대 안 내리면서, 이번에 내리면서. 어디로 도망가냐, 이제. 저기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저거. 설마! 아! 와, 야무졌는데, 이번 판. 아, 절로 뛰었어야 됐다, 이거. 이거 또 돌진 못하고. 계속 따라오네요. 오네 한번 해보자. 아이고, 미안, 취소. 아! 미친놈! 어, 엄마, 왜?
야, 여기 밑으로 좀 내려와.
아, 나, 그럼 차, 아, 나, 지금은 안 되는데?
왜?
아, 방금 막 시작해가지고, 그, 아, 죽었다. 아, 이거. 아, 네, 알겠어. 끝나자마자 뛰어갈게. 아, 솔직히 나갈까 고민 좀 했는데, 아, 너무 잘 끌어가지고, 어그로를. 야, 이거, 개 좋네, 이거. 아니, 그, 그, 뭐야. 저기까지 가볼까? 아, 아니야. 그, 뭐, 야. 야, 야, 야. 으, 키모띠. 아, 좆됐네. 으, 키모띠.
절대 안 치면서 아! 한 번 더! 오! 한 번 더! 절대 안 치면서 아, 씨. 판자 너무 많이 썼냐? 충분히 된다. 야, 우리 팀도 도와준다. 나 이거 개당했거든, 진짜로. 개빡치는데요? 아, 씨발놈이 그냥. 야, 살아있을 수 있냐? 아니, 얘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야, 이거 나 죽지 않을까, 이러면? 나이스, 어그로 빼주기. 와, 게임 끝났다. 근데 바로 나가기 좀 그렇죠? 아, 알겠어, 알겠어. 싸대기. 하하하하. 쉣, 나이스. 지렸어요. 아, 엄마 도와주러 가야죠. 나이스 팀.
치싱빠레 떼떼떼떼 치싱빠
속보. 이번에 유에프씨 데뷔한 한국인 유주상이 케이오를 냈는데 그 상대가 제카사라기였거든?
떼떼떼떼 치싱빠레 떼떼떼떼 치싱빠레 떼떼떼떼 떼떼떼떼 치싱.
이십팔 초 만에 케이오 낸 건데 속보 제카사라기 방출. 속보 박지성 사망. <laughs> What the fuck. 아니 근데 우리 빼고 한 명도 안 잡고 있는데? 발전기를?
사 픽은 아까 어그로였고 이 픽은 몰라.
야키토리.
어 뭐야, 사 픽은 왜 여기 있지?
아니 이 새끼 뭐해?
<laughs>
아니 그냥 개화나게 하네. 꺼져! 발전기 돌려 임마.
우리 빼고 모두의 시간이 멈춘 건가?
그니까 아니 우리 하나 잡았는데.
요즘 그게 안 보이네, 술래 점수.
나 저번에 잠수 타는 살인마 하나 보긴 함. 그 설마 하고 발전기 끝나고 다가가 봤거든? 우리 정구한테 올킬 당했었잖아.
아, 어.
근데 나 가자마자 움직임 뒤질 뻔함. 그래서 가까이 안 갈라고. 아씨 마야 야 야 야 야.
어! 아! 아!
<laughs> 아니 내가 가라니까 가...
이 새끼 발로 차버렸?
에헤.
으스러진, 으스러진 빅터.
야 루인 있어 근데.
안돼, 안돼, 안돼. 빅터!
셋 하고.
Don't do that! 빅터! 오케이.
Soccer kick. <laughs> 미친.
아님, 아님.
어, 애새끼 왔다.
지금 애새끼 조종 중.
Soccer kick motherfucker.
빅터 motherfucker!
아니 루인 있어 근데.
아, 나 루인 찾으러 다닐래.
나 어그로.
아, 삼 초 만에 죽겠네. 루인이 안 보이냐?
아, 애새끼 나왔다. 으, 징그러. Soccer kick 탁.
야, 큰일 났다. 이어폰 반대로 낌.
병신.
아!
벌레.
미친 애새끼. 사실 애새끼 데리고 다니는 게 더 나은데.
이거 왜 터트리는지 알겠다.
왜?
방금 나도 터트렸어.
아, 이거 심장 소리 나면 그거 있나 보다.
어, 어, 그거, 그거 있어.
짧아지는 거. 지금 이피기 어그로임.
돌려.
짝집에 발전기 있나?
짝지 발전기 돌렸어. 아마 엄마 베이비.
나이스. 루인 깨트려버리기. 음, 기모띠. 음, 기모띠. 음. 야, 살인마 온다. 아니마. 야, 이씨.
<laughs> 어!
와, 이 새끼 헛방 쳤어. 음, 한 방 또 쳤죠? 기다렸다가, 아, 쉣. 음, 절대 안 맞죠? 음, 몇 바퀴 도는 거야, 이거. 미친놈. 음, 도망가버렸. 애새끼 낫겠지? 야, 이걸 따라와? 음, 미친놈. 어. 오!
어, 뭐야, 야, 애새끼 안 썼네. 어?
아우지네, 여기? 아니, 뭐야, 나 왜 한 방에 죽음?
니마.
나 부상이었나?
치료를 안 해놨음. 어. 나 치료해주려고 가만히 서 있었는데 니가 안 했잖아.
치... 나 치료했는데?
안 했음.
구급상자로. 으, 키모치. 음. 어, 얘도 시계 있어.
뭐지?
아, 없어. 아니, 그냥 개 못하는데?
아, 나 마실 거 줘가지고.
드디어 갔네, 씨발.
우선 헤드셋임.
<laughs> 안 간 것도 아니고 무선 헤드셋은 씨. 일단 잡던 거 잡아야 돼.
살인마 뭐임 그래서?
그 학군이? 지하군이었나 이름이?
하, 학지연?
뭐였지? 학지훈, 오케이. 나다. 이 층.
이 층임? 확인.
예.
으, 짜증나!
지하군이 이상해. 아, 렉!
학지연이라고.
씨, 뭔데? 아니, 렉건 쓰는데? 니 어그로임?
여기도 근데 발전기 하나 있던 것 같아.
쉣.
우리다, 우리다.
너지?
학지연이 좀 상당히 화가 났어. 상당히 화가 났어, 학지연이. 어, 너 따라간다.
왜 나야, 이 새끼.
무사기.
학지훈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이거 약간 이상한. 아까도 호빵 쳤어.
아니, 헛방을 개침.
에이, 짜증나!
어, 뭔가 지를 것 같더라. 질러. 나이스 지르기. 야, 학, 지하군, 아니, 캠핑하는데? 캠핑하면 안 되는데, 요새? 쟤 바보다.
바로 앞에서 캠핑함?
어. 나, 나 저랬다가 다 빠져나갔거든.
어.
설마, 나갈 줄 모르는 건가? 뜨지 않나?
예, 아니면 바로, 바로 거기에 뜸.
그냥 나가도 쉬게 되는데? 잠식 당하게 그걸? 그렇지!
나온다, 나온다.
나이스 나가기.
시간을 거슬러 가서
어. <laughs>
엄마 없나요?
What?
부채, 부채.
어?
나갔어.
버림받은 이천 나이스. 그거 할 수 있겠는데? 그 어차피 근처에서 대기 타잖아 얘.
어.
그러니까.
아,
아, 뒤졌다 너는. 얼마나 됐음?
그거 안 보여. 이 새끼 그 퍽 때문에. 쯤쯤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봐?
어, 해봐 해봐.
이야. 아, 아니었어. 어, 좆됐다.
아니야, 잠식 때도 한번 할 수 있음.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뭐하냐 얘? 가, 씨. <laughs> 선체로 죽었다.
<laughs>
<laughs> 뭐 뭐야? <laughs> 아, 시체였구나.
음, 뭐임?
아, 난 시체인지도 모르고.
<laughs> 존나 어이가 없네.
니마 니마 치료 한번 하자. 나야.
그만 좀 하세요. 그만 좀.
나임. 그 이상한 아, 선글라스 낀 개사기챔.
뭐임? 아, Mastermind? I see you dead!
얘 뭐하냐? 근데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상태가 안 좋으면 뭐해. 그냥 압박감 떼노. 얘 대시 몇 번 하냐?
처음 게 짧고 나중 게 김.
두 번?
어.
오케이, 그럼 두 번 일단 끝났고. 와, 이걸 그냥 온다고? 미쳤냐 너? 와, 개 못해. 진심. 아니, 와, 진심 개 못한다.
안녕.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Come come. 아, 빨리! 과즙 좀 터졌다고 임마. 아니, 저 새끼 뒤졌어. 어, 뭐야. 아씨. 아니, 맵에 갑특디가 있냐?
네임.
이 층?
일 층, 일 층 중간.
확인.
아니, 꼭 꾀병 부리지 말라고, 새끼야. 아! 꾀병이 아니셨군요, 형님. 전 도망갑니다. 내 어그로. 쌉신. 아. 계속 어그로. 음, 두 번인 거 알았어. 그냥 때려라, 좀. 뭐하노. 그렇게 하면 돼, 그게? 어? 뺨, 새끼야. 아니, 뭐, 여기서 하루 종일 돌아가네? 미친놈. 쳐맞아, 이 새끼야.
어, 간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몸을 벗고 있어. 간다, 간다. 아니야, 아니야. 돌아왔어, 돌아왔어.
어, 일단 직진해야 돼, 이거는.
님, 저 뒤에 저 넣으면서 어그로 좀 끌어보세요.
어, 왜? 어, 연습 좀 해야겠다. 이 뛰어넘기가. 맞다.
I see you dead!
싸대기 꽃. No!
<laughs>
싸대기. 수고. 쉣.
호빵지, 씨.
살벌하노.